안녕하세요. 청주 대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내수읍 소재의 전원주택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도심지인 율량동 부근에서 차량으로 약 15에서 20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마을 앞까지는 2차선 도로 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진입로인 이면도로도 평지를 이루고 있으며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차량 접근성은 비교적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경유해야 하는 마을길이 그다지 길지 않기 때문에 운전이 서투신 분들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주차 편의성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주택의 부지 안에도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는 하지만 부지 앞쪽으로 국유지 공터가 있어서 추가적인 주차 공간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접하고 있는 도로는 국유지 도로로서 향후 도로 분쟁의 소지도 전혀 없습니다. 시골 마을이다 보니 도보거리로 별다른 편의시설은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요 편의시설 이용을 위해서는 내수읍 내로 이동이 필요한데요. 내수읍 내까지는 차량으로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시골 마을이지만 꽤 많은 가구수가 있는 곳으로 이웃들과 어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거주하기 좋은 곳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에 맞춰서 새로 조성된 전원단지 이주민 가구도 꽤 되기 때문에 혹시 모를 텃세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네요. 도보 약 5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위치하여 초등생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는 입주가 가능합니다. 초등생 저학년도 안전한 통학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작은 실개천을 접하고 있으며 이웃하고 있는 주택들과 이격거리가 충분한 주택으로 입지 조건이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실개천의 유량이 아주 많지는 않았지만 고인물이 아닌 흐르는 수준이었고요. 개천의 반대쪽 지형보다 해당 주택의 지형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를 개천 범람에도 안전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소유권 이전할 필지는 총 3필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대지와 현재 텃밭으로 경작 중인 농지, 도로 쪽으로 편입된 도로로 필지가 나뉘어 있습니다. 대장상 확인된 전체 토지 면적은 2489제곱미터입니다. 주택이 위치한 대지의 면적은 490제곱미터입니다. 건축 면적을 제외한 공지는 잔디정원으로 예쁘게 꾸며놓으셨네요. 지형지세를 살펴보면 법면을 크게 가지고 있지 않은 평지에 가까운 토지로서 부지 대부분을 고루 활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땅의 모양새가 부정형이기는 하지만 장방형에 가까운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토지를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부지 안에 주차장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1에서 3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해 보이네요. 이동용 컨테이너는 농지에 두어 창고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대장상의 농지 면적은 1927제곱미터입니다. 현재 일부는 텃밭으로 개간하여 경작 중에 있으며 일부는 소나무와 유실수를 식재해 놓은 상태입니다. 농지 지상 위의 지장물은 토지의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그대로 인계될 예정입니다. 현재 식재되어 있는 소나무는 약 50여 그루이며 14에서 15년의 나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매실나무와 감나무도 약 10그루씩 식재가 되어 있고 그 외 유실수도 다수 확인이 되었습니다. 텃밭의 면적이 꽤 넓은 주택이므로 관리를 위해서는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전원생활 경험이 있으신 분들, 농업인들이 거주하기 좋은 주택이라고 생각되네요. 전체 토지의 면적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마음이 맞는 지인과 동시 매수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해당 토지의 경우 진입로 확보가 수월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토지의 반대편도 국유지 구거와 접하고 있으므로 필요에 따라서는 3분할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은 2019년에 사용 승인되어 올해 4년차밖에 되지 않은 신축급 주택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졌으며 징크로 마감된 편개형 지붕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별도 옥상은 없습니다. 건물의 외벽은 징크와 사이딩, 화벽돌을 사용하여 공간마다 포인트를 예쁘게 준 모습인데요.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서 다른 분위기를 연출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연식이 짧은 건물인 만큼 건물 외부적으로 개보수가 필요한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건축 면적은 99.47제곱미터이고 내부는 현관, 거실, 주방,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 컨디션은 상당히 양호하였습니다. 현 상태 그대로 입주하셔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가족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 공간에 보다 넓은 공간을 할애한 주택으로 보입니다. 메인 침실은 준수한 침실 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안쪽으로 파우더 공간과 부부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과 가장 먼 곳에 위치하여 가족 간의 프라이버시 침해가 가장 적은 공간이기도 합니다. 거실 공간은 충분한 시청각 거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준수한 층고와 넓은 거실창을 두고 있어서 시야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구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 생활가전가구 비치의 어려움도 전혀 없어 보이네요. 남동향에 메인 창을 두고 있고 주택 전면으로 일조권 방해 요소가 전혀 없기 때문에 내부 일조량은 상당히 풍부했습니다. 편개형 지붕 구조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지만 거실 천장은 박공형으로 중앙고를 높게 함으로써 시야감을 좋게 하였고요. 우드로 포인트를 준 것이 인상적입니다. 오픈형 주방이지만 소파 뒤편에 위치함으로써 소파 시야에서 싱크대 노출이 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어수선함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포지션이 아닐까 합니다. 거실 공간만큼 주방 공간도 제법 넉넉해서 취사 시 동선 제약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뒤편으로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고 상부장까지 꼼꼼히 시공된 싱크대여서 물건 수납 공간은 부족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본 바 건물 상태는 신축과 다름이 없으므로 그대로 입주하셔도 무방했고요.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어서 심심치 않은 전원생활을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청주시 도심과 가까운 곳으로 넓은 부지에 한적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상 청주 대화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